트리트먼트를 했는데 머리가 다 녹아버렸다고요? 안녕하세요. 유튜브에서 조용히 구독하고 있는 1인입니다. 긴급상황이라 문의를 드려요. 6월 8일에 동네 미용실에서 볼륨 매직을 했어요. 반곱슬 붕 뜨는 머리라 1년에 두 번 정도는 꼭 매직을 하고 있어서 안 해본 시술이 아니니 마음 놓고 했는데, 시술 후에는 머리가 잘 나온 줄 알았더니 집에 와서 보니 머리 끝이 다 타서 라면처럼 구불구불해져 있고 전체적으로 모발이 얇아진 느낌에 머리 감으려고 물에 적시면 쭉 늘어나는 느낌이 들었어요. 상한 머리는 어쩔 수 없지 싶어서 집에서 트리트먼트 열심히 하다가 오늘 샴푸 후에 땡땡 슈퍼 프로틴 클리니크라는 제품을 바르고 매직기 온도 100도에 호일을 칭칭 감아서 흡수되라고 한 번씩 눌러주고 머리를 헹구는데, 머리가 한 덩어리로 엉켜서 손가락이 잘 안 들어갈 정도로 엉키는 느낌이 들더니 수건으로 물기 제거하고 나서 말리려는데 머리가 풀 바른 것처럼 끈적이고 뻣뻣해서 말리지도 못하고 그냥 일단 두고는 혹시 머리가 녹은 건가 무서워서 멘붕이 왔다가 생각나는 게 요상쌤밖에 없어서 메시지를 드려봅니다. 어떻게 해야 할까요? 자, 이렇게 메시지가 왔는데요. 요약해보자면 볼륨 매직을 했다가 머리가 많이 상했다고 해요. 네, 끝머리도 좀 타기도 했고요. 집에서 열심히 트리트먼트를 하다가 어떤 제품을 발견하고 그 제품을 바르고 나서 매직기 온도 100도에 매직기에 호일을 감싸서 누워줬다고 하네요. 아, 대체 왜 이런 짓을 하는 거죠? 이거 예전에 해외에서 유튜버들이 조회수 올리려고 만들던 영상인데 이걸 한국의 어느 유명한 유튜버분이 따라서 만들었더라고요. 근데 이게 조회수가 또 엄청 많이 나왔어요. 매직기에 열판이 있는데 거기에 호일을 왜 감싸죠? 열의 온도를 올리거나 또는 낮게 하고 싶어서? 아니에요. 그냥 매직기에 약이 묻어서 망가지지 말라고 그냥 덧대는 거예요. 매직기에도 열판이 있는데 뭐 어떤 용도의 효과를 보자고 호일을 댈까요? 기본적으로 트리트먼트는 직접 열을 주는 게 아니라 가온 처리, 즉 간접적인 열을 가해줘야 하는 거예요. 머리카락이 단백질인 건 다들 아시죠? 머리카락에 불이 붙으면 어떻게 되죠? 고기 탄내가 나죠. 네, 단백질에 열이 가해지면 변형이 생기면서 타버리죠. 그렇기 때문에 고데기 사용할 때도 항상 온도 조심하라고 하는 거고, 바짝 말린 다음에 고데기를 사용하라고 하는 이유는 물에 열이 가해지면 물이 끓으면서 온도가 더 올라가 버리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고데기를 할 땐 항상 바짝 말리고 하라는 거예요. 그런데 젖은 머리에 트리트먼트를 바르고 매직기로 직접 열을 가한다? 그냥 머리카락 단백질 태워서 변성 일으키라고 하는 것밖에 안 돼요. 자, 그러면 또 이렇게 물어보는 사람들이 있을 수 있어요. 미용실에서도 트리트먼트 한다고 하면서 매직기로 당기는 거 있잖아. 네, 이 얘기는 제가 조금 이따가 해드릴게요. 제가 이 메시지를 읽고 나서 머리가 녹았나 보구나 해서 현재 머리를 사진으로 찍어 보내달라고 했어요. 그런데 사진을 보니까 녹은 머리가 아니더라고요. 보통 머리가 녹아버리면 이렇게 되거든요. 그래서 제가 다시 메시지를 보냈죠. 사진으로 봐서는 심각해 보이지는 않는데요. 풀처럼 눅눅해지는 머리는 보통 다 뒤엉켜서 눅눅하게 눌러붙거든요. 그랬더니 답장이 왔습니다. 머리를 만지면 끈적끈적한 게 심해서 손에 풀처럼 묻어나오는데 이건 왜 그런 걸까요?
그냥 뒀더니 물기가 좀 마르는 쪽은 손가락으로 머리카락 사이를 가를 수 없게 굳었고요. 아직 물기가 있는 쪽은 손에 계속 끈끈하게 묻어나와요. 자, 여기서 끈적끈적하게 손에 묻어난다. 그리고 바짝 마른 부분은 굳어있다. 이걸 딱 읽고 나서 아, 케라틴이구나. 흔히 말하는 케라틴 트리트먼트 계열이었구나 하는 생각이 딱 들더라고요. 언제부턴가 이 케라틴 트리트먼트라는 게 유행도 하고 효과가 좋다고 알려지고 있는데요. 여러분들이 흔히 알고 계신 케라틴 트리트먼트들은 트리트먼트가 아닌 케라틴 시술이에요. 시술. 트리트먼트가 아니라는 거죠. 실제로 클리닝 용도로 케라틴 단백질을 사용하는 경우가 있어요. 하지만 보통 알고 계신 케라틴을 바르고 매직기로 당겨주고 하는 것들, 그런 것들은 그냥 케라틴 시술이라고 해야 하는 거예요. 오늘은 포름알데히드 같은 성분에 대한 논쟁을 하지 않을게요. 이 케라틴 트리트먼트라고 하는 건 트리트먼트가 아니라 파마나 염색 같은 그냥 일종의 시술이에요. 시술. 케라틴이라는 단백질 성분이 열을 받으면 좀 끈적끈적하게 눌러붙고 단단하게 굳는 성질이 있어요. 그런데 입자가 크기 때문에 모발 안쪽으로 들어가진 않고요. 모발 겉면에 덕지덕지 붙은 상태에서 매직기로 열을 가해서 눌러붙여서 굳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곱슬머리도 펴진다, 뭐 이런 말을 하는 거고요. 이건 머릿결을 좋게 만드는 게 아니라 파마나 염색같이 모발의 변성을 일으켜서 단단한 느낌으로 만들어주는 시술이라는 거죠. 트리트먼트가 아니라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자면 케라틴 계열이 전부 다 트리트먼트가 아니라고 하는 게 아니라 매직기로 당기는 시술하는 그런 케라틴 트리트먼트라고 하는 것들 있죠. 그런 것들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다시 메시지를 보냈어요. 제가 봤을 땐 호일로 감싸고 매직기 100도는 너무 과격한 것 같다. 사진으로 봐선 녹아서 풀처럼 눅눅해진 머리와는 좀 달라 보인다. 제품이 굳어서 붙은 걸 수도 있으니까 미온수로 충분히 헹궈준 다음에 가볍게 샴푸를 하고 린스나 부드러운 트리트먼트 조금 바르고 방치하지 마시고 바로 헹궈서 한번 확인해 보시겠어요? 그랬더니 다시 답변이 왔는데요. 미온수에 충분히 적셔서 3번 샴푸 후 주물주물해서 씻었더니 빡빡한 건 좀 나아졌어요. 요상쌤 말대로 제품이 열이랑 같이 달라붙어서 그런 건가 봐요. 다 씻어지려면 며칠 걸릴 것 같아요. 머리 감고 헹구는데 손가락으로 쓸어내려지지가 않고 덩어리가 되더니 손에 막 끈적이는 게 묻어서 머리 녹는 줄 알고 놀래서 이 야밤에 요상쌤 귀찮게 드렸습니다. 찬찬히 설명해 주셔서 감사해요. 네, 케라틴이 끈적끈적하게 모발에 굳어버린 거였어요. 머리가 진짜 녹아버린 게 아닌 걸 다행으로 생각해야겠네요. 헤어에 대한 고민이 있다면 메일 주시거나 인스타로 DM 보내주세요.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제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그리고 알람 설정도 잊지 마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